안녕하세요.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오라고 합니다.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오일 용띠 오늘의 운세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내용은 필자의 직관력을 이용한 내용이니까 많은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천구백육십사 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. 공과 사를 명확하게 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을 그럴 운이죠. 천구백칠십육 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. 배우자와 갈등을 할 수 있는 일진이다 보니까 조심성이 필요한 그런 날입니다. 천구백팔십팔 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. 과유불급이기에 지나친 욕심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는 그런 날이죠. 이천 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. 귀인의 도움으로 좋은 결과가 기대되는 그런 날입니다. 이천십이 년생분들에 대한 내용입니다. 조급한 마음보다는 여유가 필요한 그런 날이죠. 이상으로 필자의 직관력을 이용하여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오일 용띠 오늘의 운세편을 살펴보았습니다. 참고할 내용만 참고하시고 나머지 내용은 무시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. 오늘의 운세 특징은 각각 개개인이 정확한 사주와는 상관없는 포괄적인 내용을 담고 있다 보니까 참고적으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입니다. 이상으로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오일 용띠 오늘의 운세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